아, 뭐야. 아, 깜짝이야. 1 이상만 나오는 거 아니야? 설마? 불안한데. 그치? 아, 왠지 그 파란색 나올 것 같아. 파란색 나오면 이제 나 좆되는 거야. 어. 아, 왜 이렇게 걸려? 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야, 이 새끼야! 아로나, 야, 이 새끼야! 뭘 웃으면서 이걸 줘! 야, 이 양심 없는 놈아! 그니까 설마 설마 했는데. 아, 뭐가 나올, 그래도 뭐가 나올, 설마, 그래도 쓰레기들 나오면 진짜.
ミレニアム学園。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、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。
잠깐만. 이 새끼가. <laughs> 와, 씨, 선 시계 넘네. 와, 이렇게 몰루에 배신을 당했어. 네가 날 묻어주길 바래. 내 무덤은 시청자가 만들어주겠지.